그래서 보면은 요즘에는 유튜브 보면은 정말 실제로 모르겠어요. 그 많은 이제 유튜버들이 막 영상 많이 올리고 하는데요. 그 정말로 그 시간이 많아서 그 가르쳐 별로 그렇게 보기 너무 좋아 보이니까 그냥 시간도 많고 그냥 너무 몸스윙 하라 그러는 게 그들은 젊은 사람들이니까 가능하지. 또 그리고 아마추어들 막 상대하다 보면요, 몸스윙이 더 안 좋거든요. 근데 젊은 이제 20대들은 몸 막 힘이 좋으니까 어차피 몸스윙 해도 상관없는데, 그리고 뭐 또 상관없어도 그 사람들은 또 이제 나이 들면 또 아프죠. 점점 몸스윙 하다 보면요. 이제 너무 몸스윙을 가르치는데요. 그렇게 막 예뻐, 되게 예쁘거든요. 몸스윙 막 하면 모든 게 할 게 많잖아요. 가르칠 게 많거든요. 다음 주에는 이거 넣으세요. 뭐 이거 어떻게 하세요. 다 다음 주는 뭐 이제 몸으로 뭐 하세요. 그냥 조회수 만들고 채널 만들기가 되게 뭔가 많잖아요. 뭔가 할 게 많기 때문에 그게 막 조회수 올리려고. 근데 이거는 이것만 하면 또 중요 포인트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하는 좀 느낌을 보세요. 보시면요, 한국처럼 뒤로 뺐다가 뭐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보시면 뒤로 빼고 툭 치면요, 많이 양이 작기 때문에, 네, 양이 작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가지도 않고, 또 그리고 공도 별로 안 뜨고 백스핀 양이 적기 때문에 스피드가 별로 없으니까요. 양이 적기 때문에 또 그리고 약간 당기면서 뭔가 이렇게 몸을 쓰기 때문에 약간 위에 맞을 수도 있고 뒤에 맞을 수도 있고 변수가 좀 크거든요. 뒤에 맞으면 좀 이렇게 뒤로 뺐다가 치면요. 플레인도 되게 누워 있고요. 그러니까 되게 수계관이 되게 찰나고요. 하지만 제가 조금 채를요, 이런 식으로 한번 바깥 좀 이렇게 밖에다 두고, 그 다음에 이때 채가 일자 되고요. 어깨에서요. 되게 살짝 누웠다가 툭 쳐볼게요. 그러니까 뒤로 뺐다 치는 게 아니고요.
예.
이렇게 쳐볼게요. 그러면요, 툭 쳐도 쳐보겠습니다. 그냥 좀 과하게 그냥 다리 안 쓰던 마음으로 그냥 딱 아예 들게요. 필드에서 그냥 저 들어볼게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들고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그냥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막 몸 쓴 것도 쓸 수도 없었잖아요.
희한하네.
다리도요.
예.
그렇죠. 그만큼 들었잖아요. 보시면요, 아예 왼발 들고도 쳐가지고도 지금 그렇게 피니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걸로만 때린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말로 그냥 팔로만 스윙하신 거.
팔로만 한 거네. 근데 더 정확하게 나갔고요. 지금 보시면 저 팔도 그렇게 막 그 근육도 아닌데 <laughs> 실제로 보면 더 말랐는데, 그렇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다시 한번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클럽, 그러니까 중요한 건요, 여기 클럽 헤드가 밖에 있다가 손보다 밖에 있었죠. 그러다가 확실히 봐도 뒤로 안 가시죠. 제가 안 가잖아요.
예.
일로 갔다가 어깨에서 일자 만들고, 그다음에 채가 약간 누웠을 때 그냥 당겨 보겠습니다. 이 주머니 쪽으로요, 어깨 떨어지면서 살짝만 이렇게 해요. 앞으로만요. 왼발 들고 툭 쳐볼게요. 똑같은 마음으로 그냥요. 그냥 과하게 그냥 말도 안 네, 그냥 지금 조금 소리도 되게 찰지고, 그쵸?
예, 예,
그냥 이걸로만 그냥 뭔가 한 것 같아. 되게, 되게 그렇죠. 팔로 정말 친 것 같죠? 팔로만.
예.
지금 보시면 막 돌리진 않았잖아요, 몸을. 몸을 막 지금 아예 그냥 이렇게만 딱 때리잖아요. 지금.
이야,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되게 지금, 그쵸, 지금, 그쵸. 라이 안 좋을 때 그냥 딱 칠 때 있잖아요. 막 몸 서가 이렇게 쓸 때. 한번 들어볼게요. 또 들어보겠습니다. 아예 좁게서 볼게요. 얘요. 좁게서 쳐볼게요. 그냥 그만큼 다리 몸 쓸 수 없고요. 그냥 같은 마음으로 그냥 좀 절로 갔지만은 그냥 뭔가 툭 왔잖아, 샷이요, 더. 그쵸? 그냥 이렇게 돌려서, 그쵸? 그러니까 좁게 서고도 지금, 그쵸? 그만큼 몸을 지금 <laughs> 쓰면 제가 넘어지잖아요. 지금 좁게 섰는데요. 그쵸? 다시 한번 좁게 서볼게요. 그냥 좁게 정말로 서서 몸 좀만 이렇게 좀 좁게 쓰고 그냥 쳐보겠습니다. 그냥 그래서 네, 처음부터 이렇게 툭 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번에 오른발 들어보겠습니다. 아예 들고요. 그냥 이걸로만 밖으로 갔다가 그냥 여기서 섰다가 쳐볼게요. 오른발 들고도 같은 마음으로 네, 되게 재밌게 들고도 지금 쳤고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뒤로 빼면, 그쵸? 좀 뭔가 좀 확실히 더,
진짜, 진짜 채찍샷인데요?
그쵸, 그쵸. 그리고 뒤로 그냥 가면요. 뒤로 가면요. 뒤로 갖다 치면요. 뭐 메리트 아무것도 없잖아. 메리트도 없고 그냥 몸통 스윙 한 것 같고 뒤로 갔다 젖힌 것 같고 그냥 봐도 그냥 일반적인 그냥 누구나 하는 그냥 뒤로 가는 스윙인데요. 근데 같은 양입니다. 근데 올리면 양이 커지는 것 뿐이에요. 그만큼 적어서 양 적고요. 들어오는 각도요. 되게 shallow하기 때문에 세게 칠 수도 없고요. 이거는 위에 떨어지니까 바로 위에 떨어지면 더 파워 세잖아요. 여기 때리면 되게 느리잖아요. 여기서 그냥 바로 내려가니까 낚시 바로 그냥 들고 그냥 몸 그냥 여기서 그냥 몸 그냥 좁게 쓰고도 그냥 좁게 쓰고도 그냥 좁게 쓰고도 그냥 쳐볼게. 그냥 여기서 네, 좀 네.
완전 바깥에 있네요.
잠깐 좀 위에 맞는데요. 그러니까 공은 똑바로 가잖아요. <laughs> 좀 위에 맞긴 했어도요. 이게 사이드로 갈 수가 없고요. 그냥 약간 드로우로요. 보시면요. 다시
이렇게 치면 아이언만 치면 돼요.
네.
야, 이건 잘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게 방향도 그렇고 그냥 약간 이렇게요. 그냥 너무 잘 나가는 것 같고 그냥 그쵸? 편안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치시면은 더 힘 빼고 더 천천히 쳐보겠습니다. 더 천천히, 더 천천히 해볼게요. 네. 더 천천히 할수록요, 채찍이 더 뭔가 더 길어지고 더 힘 빼, 더 뺄게요. 그냥
이야,
그쵸? 좀 이런 식으로 제가 힘 더 빼고 천천히 그냥 더 친 것 뿐이고요. 점점 더 힘 뺄수록요, 길이 더 많이 커지고요. 다시 해볼게요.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그냥 손으로만요. 네. 네, 더 뭔가 더 채찍처럼 그냥. <laughs> 그러니까 뭐 골프샷보다 골프 뭔가 채찍샷 같죠. 더 흡사하죠. 채찍샷에.
완전 채찍샷이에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근데 더 채찍샷인데 더 정교합니다. 오히려 몸을 더 안 쓰기 때문에 더 정교하죠. 더 여기 보고 있잖아요, 몸이요. 이것만 가니까 더 정교하죠. 몸은 움직이잖아요. 정교할 수가 없죠.
이야,
소리도 그렇고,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게 막 몸 돌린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이것만 이렇게 했다가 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아까 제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그냥 툭 친 거고요.
예,
좀 편하게 쓰고 그냥 치면요, 그냥 몸 최대한 안 쓰고 이걸로만 그냥 밖에 두고 그다음에 여기서 섰다가 섰을 때 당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집에서 이 연습만요, 거울 보시면서 그냥 채채 들고요. 그리고 섰다가 여기서 누웠을 때 당기는 연습 있죠.
예,
그 연습만 천천히 올리시고요. 빨리 올리지 말고요.
예.
아예 더 힘 빼고 쳐볼게요. 보세요. 잡아두고 그냥 힘 빼고 쳐볼게요. 보세요.
어우, 더 잘 지게 맞는 것 같아.
네, 잠시만 더 힘 빼고 쳐볼게요. 그러니까 그만큼 밖에 있다가 섰다가 치면요.
예.
네. 다시 해볼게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 네, 더 힘 빼고요.
더 찰지게 맞는데요.
더 힘 빼고요. 이렇게 해서 섰다가 누웠다가 한번 쳐볼게요.
어,
그러니까 클럽 헤드가 네.
소리가 그렇죠?
들어오고 걸리고, 예.
되게 찰졌죠? 뭔가 이렇게 몸으로 막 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요.
예, 굉장히
그렇죠? 그렇게 그냥 탁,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연습만 집에서 다시 한번
완전 드로우로 들어오네요.
살짝 예쁘게 들어오고요.
예.
네. 그렇죠. 뭔가 파워풀하게 맞고요. 그렇죠? 확실히 뒤로 안 빼죠, 많이요.
예. 아, 나도 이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네.
그거 동영상을 보고.
그렇죠. 팔스윙이고, 그렇죠?
예. 몸에 무리 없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채찍처럼 뭔가 이렇게, 그렇죠. 더 나간 느낌이잖아요. 채찍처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몸 더 보시면 아예 그냥 그렇게 막 등도 보이지도 않고 그냥 툭 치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다리 잡아두고 똑같은 마음으로 저도 그냥, 네, 그냥 잡아두고 그만큼 안 쓴다는 뜻이잖아요. 다리를요. 이걸로만 때린 거잖아요. 지금 이걸로만요. 그렇죠.
예. 진짜 동영상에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하시네.
그대로 하죠. <laughs> 네. 똑같이 하잖아요. 다르지 않. 그러니까 들고도 똑같은 마음으로. 네. 다시 해볼게요. 아예 좀 들고 그냥 편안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몸 안 쓰고도 지금 이걸로만 때린 거잖아요. 이게 돌기 때문에 더, 네. 다시 해볼게요. 똑같이 왼발 들고도 그냥 안 쓴다는 마음으로 그냥 이걸로만 해서 바깥쪽 갔다가 쳐보겠습니다. 쳐볼게요. 힘 빼고. <laughs> 툭 맞죠? 지금 뭐 이렇게 탁 친 거잖아요. 정확하게 그냥요. 임팩트 위주로요. 그쵸, 그쵸. 들고도요. 이제 그냥 채 이제 느낌이 알 것 같아요. 이제 성질 알아가지고요. 잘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힘 빼고 그냥요. 그대로. 네, 정확히 이제 채 성질만 알면요. 제가 친 건데 이제 약간 이렇게 돼 있으면 들어가겠지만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더 이상 돌릴 수가 없잖아요. 이만큼 필드에서 만약에. 그렇죠. 다시 한번 들고도 그냥 쳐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런 <laughs> 들고도 지금 그죠? 올려가지고 지금 확실히 제가 밖으로 갔다 가잖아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쵸? 그쵸? 막 뒤로 빼지 않잖아요. 네. 그만큼 지금 한 발로 쳐도요. 그만큼 몸통 스윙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만큼요. 그러니까 직접 보시니까 더 오히려 아, 진짜 몸통 스윙이 아닌 것 같고 안 써도 되겠고 이게 더 힘들지 않겠구나. 왜냐면 몸 쓰면 허리 아프죠, 무릎 아프죠, 괜히 돌리다 보면 막 목 아프죠, 막 또 밸런스 잃어버리죠. 몸으로 쳐볼게요. 그냥 뒤로 뺐다가요. 그렇잖아. 어쩔 수 없이 플레인이 뒤로 갔다 가면요, 낮기 때문에 이게 <laughs> 감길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고 세게 친 겁니다. 이렇게 안 나가잖아요. 또 그리고요, 또 몸을 쓰면 또 허리도 여기도 아프고 땡기니까요. 근데 또 필드에서는요, 있기 때문에 더 못 쓸 수도 없어요. <laughs> 몸을요, 괜히.
그렇죠. 그래서 어렵죠.
그래서 그냥 그렇죠. 똑바로 칠 때 그냥 마찬가지로 그냥 마찬가지 드라이버 마찬가지. 드라이버도요. 드라이버 쳐볼게요. 드라이버도요. 제 드라이브 하면 네, 잡는 거 아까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조율 좀 했습니다. 이제 성질에 맞게끔 그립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오른발 들고 아래 쳐가지고 돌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만 쳐도요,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든 다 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왼발 들어볼게요. 이제요. 똑같은 마음으로 잘 잡고 힘 빼고 쭉 나가잖아요. 그냥. 그렇죠?
신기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지금 이렇게만 치셔도 되겠죠. 그냥 풀스윙 안 해도 이렇게만 배워도 되겠죠. 그냥.
당연하죠.
그렇죠. 왜 굳이 몸 써가지고 등 앞에서 왜 병원 가면서까지 허리 디스크 가면서까지 왜 돌려야 됩니까? 안 돌려도 할 수 있잖아요. 지금요. 더 지금 이거 다시 왼발 들고도 그냥 똑같이 해볼게요. 그냥 힘 빼고 그냥 네. 뭐 칠 수 있잖아요. 그냥. 그렇죠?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그냥 좀 그냥 놓고요. 이걸로만 또 때려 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편안하게 해서 그냥 해볼게요. 너무 안 쓴 거고, 그렇죠. 오른발 살짝 들고도 쳐볼게요. 아예 안 좋을 때 대비해서 그렇게 해서 그냥 쳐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다 나가고 하니까요. 그 아이언처럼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앞으로요. 그렇죠. 아이언도 쭉 나가지만 드라이버 같은 느낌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시니까 더 오, 이거 진짜.
야, 근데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요.
네, 네, 네.
여기 셋업 하셔갖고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셋업 하셔서 여기서 take up을 딱 할 때 보면은 약간 이렇게 돌리시는 느낌이 보여.
네. 그쵸, 그쵸. 그걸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예.
오셔야지만 이거 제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예.
오셔야지만 제가 잡아드리면은, 그걸 하니까 더 쉬워지는 거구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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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직접 오셔야지만은 잘 배우시고요.
이게 안 돼요.
영상 보면요, 한계가 있어요.
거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몸을 직접 잡아드려야지만 아는 거지, 이거 말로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해도요, 이거 좀 어렵습니다.
아,
이건 제가 직접 몸을 잡아드리고요.
아, 그럴까요?
한번 이제 나와 보실게요. 그냥 채 없이 그냥요. 일단 손으로만 해볼게요. 손으로만요. 해보실게요. Nice, nice, nice. 손으로만요.
딱 이렇게 하시더라고.
딱.
이렇게 해서,
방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이게 shallow지 뭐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더라고.
이게 shallow죠, 뭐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진정한, 어떻게 보면 이게 진정 shallow 스윙이고, 진정한 몸통, 어떻게 보면 이게 진정한 몸통 스윙일 수도 있고, 모든 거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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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일부러 따로 나오죠, 결과적으로 이게.
뭐 lagging이니 shallow니 다 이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이게 lagging이 되면고.
Lagging이니, lagging shallow 나왔죠, lagging 나왔죠, 가슴 안 열렸죠, 뭐 고정했죠, 배 힘 줬죠, 뭐 다 나오잖아요.
예, lagging 나왔지. 이야,
그냥 아랫배만 힘 주고요.
예. 아, 여기만.
그냥 여기만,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그쵸?
예, 예, 예.
오케이. 두 개만 더 쳐볼게요. 그냥 툭 친다는 마음으로요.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서 쳐볼게요. 살짝 한 다음에 그냥 몸 잡아두고 그냥,
아, 시원하다.
네, 그냥 지금 툭, 그냥 저 이거 지금 세게 그냥 올리고 툭 친 건데요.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한번 더 쳐볼게요. 그냥 손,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요. 다리 잡아두고 그냥요. 다리 잡아두고 그냥 다리 잡아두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간편하게 똑같이 치는 거니까요. 아이언처럼요. 네, 네. 한번 나와 보실게요. 나와서 채 없이 해볼게요. 네, 그래서 약간 손이 먼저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고요. 들었다가 여기서 또. 네, 그래서 조금 제가 좀만 쉬세요. 좀 보시면은 더 좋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냥 땅 보는 정도가 아니라 나를 본다는 느낌으로 그냥.
그렇죠. 드라이버도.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똑같이 마음으로 힘 빼고, 채찍으로 이렇게 다리 안 쓰고 그냥 몸 안 쓰고요. 몸 안 쓰고 그냥 채찍으로만 쳐볼게요. 그렇죠. 몸 안 쓰고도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너무 섰다가 쳐야 되는데 너무 지금 가서 그래요. 뒤로요. 밖에 있고 밖에 있다가 섰다가 당기고요. 눕지 마시고요. 그리고 두 개만 더 쳐보고요. 빨리 쳐보세요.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섰다가 내리고.
Ready.
힘 빼고, 네, 같은 마음 쳐볼게요. 하나 쳐볼게요. 힘 빼고 몸 안 쓰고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힘 빼고 힘 빼고 똑같은 마음으로 힘 빼고 힘 빼고, 네, 친 겁니다. 힘 빼고 힘 빼고 섰다가 채끝을 당긴다는 마음으로. 네, 하나만 더 몸 안 쓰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힘 빼고 그냥 천천히 손 힘 빼고요. 그냥 몸 힘 빼고 채찍으로만 다리 힘 빼고 다리 가만히 있고요. 그냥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다시 섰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하시네.
그쵸. 많이 해도 그쵸. 더 보이죠. 그렇죠. 네, 네.
동영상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여기서 힘 빼고 닫고, 네. 그렇죠. 힘 빼고 닫고 당기고 다리 가만히 있고요. 바깥으로 갔다가 네, 그러니까 좀, 네, 해야 됩니다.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동영상으로 봐갖고는 그거 정도가 감이 안 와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렇죠. 와 당기면서 더 가는 거죠. 하나만 더 치고, 네, 쳐보세요 바로요. 이제 여기서 누르고, 네, 한번 쳐보세요. 그러니까 같은 마음 많이 써보시면 됩니다. 신경만요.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어깨만 밑으로, 그렇죠. 딱 끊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